예루살렘 공회가 끝난 이후 바울과 바나바는 마가 요한의 문제로 심히 다투게 되죠. 그리고 갈라서서 각자의 선교 여행을 떠납니다. 바나바는 마가 요한을 데리고 구브로로 갔고 바울은 실라를 데리고 수리아, 길리기아로 다니면서 교회들을 견고하게 세워갔습니다. 바울에게 있어서 바나바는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난 이후에 정말 최근거리에서 자신과 동역했던 인물이죠. 유대인들이 다 믿어주지 않을 때 바울이 회심했다, 예수님 믿고 복음을 전하는 자다 라는 것을 실질적으로 보였음에도 불구하고 바울 자신이 유대인들은 오히려 의심하고 믿어주지 않을 때 바나바가 그를 변호하고 또 소위 산전수전 다 겪으면서 같이 복음을 위해 헌신했던 그러한 동역자 아니었습니까? 그런데 그와 헤어지게 된 거예요. 인간적인 감정이 앞설만 하지만 바울은 좌절하지 않죠. 실라와 함께 성령 하나님께서 인도하시는 대로 마게도냐로 향합니다. 마게도냐의 첫 성인 빌립보에 이르러서 그곳에서 기도할 곳을 찾을 때에 두아디라시에 있는 자색 옷감장수 루디아라는 여자를 만나게 돼요. 바울의 이 선교 여행 가운데 어쩌면 독단적인 선교 여행의 시작이라고 할 수 있는 마게도냐 지역에서 루디아를 만나요. 참 하나님께서 성령 하나님의 인도하심에 순종하는 자에게 주신 하나의 축복, 은혜라고 할 수 있는데, 루디아라는 이름의 의미는 아름다운 자, 고귀한 자라는 의미가 있어요. 그녀에 대한 평가는 14절에 나와 있는 것처럼 하나님을 섬기는 자예요. 당연히 예수님 믿고 또 당연하게 그냥 소위 오늘 우리말처럼 교회 다니는 정도다 그러면 이러한 단어를 굳이 쓰질 않아요. 이렇게 평가를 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옷감장사 루디아는 하나님을 섬기는 루디아라고 표현되어 있어요. 그만큼 그녀의 신앙이 다른 많은 사람들에게 본이 되는 신앙이었다라는 것을 이야기하죠.
그냥 주일날 교회만 왔다 갔다 하는 정도의 신앙을 이야기하지 않습니다. 이렇게 하나님을 섬기는 루디아에 대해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가 14절 하반부에 나와 있어요. 주께서 마음을 열어 바울의 말을 따르게 하셨다. 하나님을 섬기는 자에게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가 이거예요. 주님께서 마음을 열어서 바울의 말을 따르게 하신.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수 있는 거, 이게 은혜입니다. 아무나 들을 수 있는 게 아니에요. 다 같이 한자리에 앉아 있다고 해서 다 듣고 다 아멘하고 순종할 수 있는 게 아니에요. 듣지 않는 사람이 있고 거부하는 사람도 있는가 하면 주님께서 마음을 열어서 듣고 따르게 하시는 이가 있어요. 이렇게 주님께서 주신 은혜를 경험한 루디아는 어떻게 합니까? 15절에 보니까 행동으로 나타나 보여져요. 은혜 받은 자의 대표적인 모습이에요. 그와 그 집이 다 세례를 받고 바울을 청하여 집에 들어와 유하도록 강권합니다. 기도할 곳을 찾고 있었던 바울을 초청해서 자신의 집에 들어와서 유하도록 강권하였다. 며칠이 될지 모르고 어쩌면 몇 년이 될지도 모르는데 그러한 사람들을 자신의 집에 초청을 해서 유하게 하는. 그런데 15절 앞에 보면 그와 그 집이 다 세례를 받았다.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한 사람들은 이렇게 행동으로 나타나게 돼 있어요. 행동이 뒷받침이 되지 않는 은혜, 믿음, 성령의 역사들, 우리는 얼마든지 추상적으로 다 이야기할 수 있어요. 그러나 그게 실제가 되는 것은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에 대한, 또 하나님의 역사에 대한 우리의 태도에 의해서 증명되어지죠. 바나바와 헤어진 바울은 이렇게 성령의 인도하심에 순종해서 마게도냐로 갔고, 마게도냐에서 하나님을 섬기는 여자 루디아를 만나서 그녀의 초청에 응하게 됩니다. 성령 하나님의 인도하심에 순종할 때 이미 예비하신 사람을 만나게 되고 또 그 사람을 통해 바울이 은혜를 경험하게 되죠. 그래서 오늘도 우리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것에 귀를 기울여 듣고 그 말씀에 순종하는 것을 통해서 우리를 인도하시는 하나님을 경험하면서 살아가게 돼요. 경험하면서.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것에 대해서 귀를 닫고 또 하나님이 우리에게 지시하시는 것대로 행하지 아니한 그 어떠한 열매들도 우리에게 유익이 되지 않을 수 있어요. 그래서 바울이 성령의 인도하심에 따라 순종할 때 루디아를 만나는 그러한 은혜를 경험하게 되죠. 오늘 우리가 읽은 16절 이하에는 이렇게 루디아의 집에 가는 그 길에 일어난 사건에 대해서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기도하는 곳에 가다가 점치는 귀신 들린 여종 하나를 만났다라고 이야기했죠. 그 귀신 들린 여자는 점으로 그 주인들에게 큰 이익을 주는 여자였습니다. 그 귀신 들린 여자가 바울과 실라를 알아본 거예요. 17절, 그가 바울과 우리를 따라와 소리질러 이르되 이 사람들은 지극히 높은 하나님의 종으로서 구원의 길을 너희에게 전하는 자다. 귀신같이 한 거예요. 귀신같이. 바울과 실라가 어떤 사람이고 바울과 실라가 말하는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지 정말 귀신같이 알아요. 그러니까 제가 이렇게 한번 생각해 봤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구원의 길임은 귀신도 아는 사실이다. 귀신도 알아요. 예수님이 구원의 길이신 것을. 그런데 이 여인이 18절에 보니까 여러 날 동안 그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소리소리 질러가면서 바울과 실라에 대해 높이고 또 예수님이 구원의 길이라고 하는 것을 전도 차원의 소리를 높여서 이야기를 한 게 아니라 그 귀신 들린 사람들의 그 특유의 그 톤이라든지 또 행동이라든지 이런 것을 통해서 매우 심각하게 표현을 하고 돌아다니는 거죠. 그래서 바울이 심히 괴로워하여 돌이켜 그 귀신에게 선포를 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내가 네게 명하노니 그에게서 나오라 라고 선포해요. 그러니까 즉시 귀신이 떠나가 버립니다. 이러한 일이 루디아의 집에 가는데 시작이 된 거죠.
그러니 그 귀신 들린 그 점치는 자의 주인들이 자기 수익이 끊어진 것을 보고 바울과 실라를 붙잡아 끌어다가 유대인으로서 성을 요란하게 한다. 또 로마 사람인 자신들이 받지도 못하고 행하지도 못할 풍속을 전한다 라고 고발합니다. 19절부터 22절 전반부까지. 22절, 23절에 보면 상관들이 옷을 찢어 벗기고 매로 치라 하여 많이 친 후에 옥에 가두죠. 그리고 간수를 통해서 든든하게 지키라고 이야기합니다. 간수는 그들을 잘 지켰죠. 헛된 일을 한 게 아니라 깊은 옥에 가두고 그 발을 착고에 든든히 채워서 지킵니다. 실질적으로 바울과 실라가 이러한 옥에 갇힐 만한 일을 한 게 아니죠. 그런데 바울과 실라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구원의 길을 전했지만 되려 갇히게 됐고, 또 귀신 들린 여자에게 자유를 주었지만 오히려 매에 맞고 옥에 갇히게 되는 일을 당하게 돼요. 이러한 일들이 어떻게 일어납니까? 수익, 즉 돈에 미혹된 자들의 잔인한 행태라고 할 수 있어요. 왜 바울과 실라가 옥에 갇혔습니까? 뭐 때문에? 시작점은 점치는 자, 귀신 들린 여자에게 자유를 준 것, 그것에서부터 시작된 거예요. 돈에 미혹되면 물불을 가리지 않습니다. 사람들이. 앞뒤를 생각을 못해요. 수익에 미혹돼서 자기들의 수익이 끊어진 것 때문에 이러한 잔인한 행태들을 보인 거죠. 이렇게 무고함에도 매맞고 옥에 갇힌 바울과 실라는 25절에 보니까 한밤중에 기도하고 하나님을 찬송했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한밤중에 바울과 실라가 기도하고 하나님을 찬송한 거죠. 이때 기적이 일어나게 됩니다. 갑자기 큰 지진이 나서 옥토가 움직이고 문이 다 열리죠. 그리고 모든 매였던 사람들이 다 벗어지게 됩니다. 기적이 일어나서 찬양하고 기도한 게 아니라 지금 자신들이 처한 상황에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찬양하고 겸손하게 하나님께 나아갈 때에 기적이 일어나요.
우리는 뭔가 열매가 주어지면 하나님 감사합니다. 그래서 옛날 어떤 부흥강사 목사님도 그러셨어요. 기도 제목, 기도가 이루어지기 전에 먼저 감사헌금부터 해라고. 일어나고 나서 뭔가 해결되고 나서 감사헌금 한 게 아니고 미리 감사하는 거예요. 미리. 미리 찬양하고 미리 하나님께 기도하고. 그렇게 했을 때 기적이 일어나요. 그런데 여러분, 오늘 이 기적을 봐보십시오. 바울과 실라에게 있어서는 자유와 목숨을 건진받게 되는 기적이에요. 바울과 실라에게 있어서는. 그런데 바울과 실라를 지키고 있었던 간수에게는 어떤 기적입니까? 되려 목숨을 잃게 되는 기적이에요. 바울과 실라를 든든하게 지켜라고 했는데 기적이 일어나서 그들이 도망갔으니 간수는 죽임을 당할 수밖에 없어요. 책임을 다 못한 거고 목숨을 잃게 될 그러한 기적이고 사건인 거죠. 그래서 바울과 실라는 자결하려는 간수를 막고 오히려 그와 그의 집이 구원을 받을 수 있도록 복음을 전하게 되죠. 31절 이르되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받게 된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은혜 너무나 감사하죠. 그 은혜가 혹 다른 사람이 받지 못한 은혜다 그러면 우리는 하나님 앞에 더더욱더 겸손하게 그 주신 은혜에 대한 감사, 또 아직 그 은혜를 받지 못한 이들에 대한 배려, 존중. 그래서 지난 우리 5월 달에 품성이 뭐였습니까? 포용이었어요. 사람들마다 품성이 개발되어지는 그런 속도나 모습들이 다 달라요. 어떤 사람은 한 번 기도해서 응답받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어떤 사람은 잘해도 안 되기도 하고 서툴기도 하고 그럴 수도 있어요. 그래서 기다리고 또 존중하고 하는 거예요. 바울과 실라는 자신들에게 주신 하나님의 은혜에 대해 감사하죠. 그러나 그것으로 인해서 자기들 자유를 얻었다, 구원받았다 하고 간 게 아니라 또 자신들에 의해 어려움을 처하게 될 간수를 외면하지 않아요. 아직 은혜 받지 못한 사람들을 긍휼히 여겨요. 이게 진짜 은혜 받은 사람의 모습인 거예요.
그렇게 하나님이 행하실 것들을 삶의 현장에서 드러내 보인 것이죠. 그렇게 할 때에 이 말씀을 들었던 그 간수와 그 집에 있는 모든 사람들이 다 세례를 받고 바울과 실라를 섬기는 자들이 되게 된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한 사람들의 모습을 잘 기록하고 있죠. 첫 번째 교훈입니다. 성령의 인도하심에 따라 가지만 심히 괴로운 일을 만나기도 한다. 심히 괴로운 일을 만나기도 해요. 두 번째, 그래도 순종하며 가는 길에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낼 수 있게 하신다. 괴로운 일을 만나면 포기하라고 하는 게 아니에요. 중도에. 성령 하나님의 인도하심에 결국은 끝까지 가기를 기대하시는 거예요. 끝까지. 중도의 포기 그렇지 않습니다. 그래서 순종하며 갈 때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게 하시죠. 세 번째는 점치는 여자, 귀신 들린 여자의 입으로 했던 이야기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이 구원의 길이시다. 여러분, 귀신들도 아는 사실, 성령 하나님이 우리 안에 내주하셔서 우리에게 이것을 가르쳐주고 계시는데 우리가 그에 대한 온전한 믿음을 고백하지 못한다 그러면 어찌 되겠습니까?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만이 구원의 길이시다. 한 가지 덧붙이면 네 번째로 기적을 경험해서가 아니라 여전히 말씀과 기도 찬송할 때 기적이 일어난다. 그래서 우리는 마땅히 우리가 해야 할 일에 대해서 신실하게 하나님 앞에 말씀과 기도 찬양으로 나가는 거예요. 그래야 할 때에 합당하면 하나님이 그런 기적과 더 큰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것이죠. 오늘도 저와 여러분에게 구원의 은혜를 베풀어 주신 하나님께 감사하시면서 주어진 삶의 모든 상황과 환경, 형편 속에 오직 말씀과 기도와 찬양으로 하나님 앞에 나가는 신실한 한 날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아멘.